보험사랑 상대할 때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 사람이 잘못한 거를 어떻게 입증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십니다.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이 살다 보면 은행이라든지 식당 혹은 저녁에 술집에 가서 이용을 하다 보면 예기치 않은 불행한 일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구랑 걸려서 넘어진다든가, 식당 종업원이 국물을 쏟아서 다치게 한다든가, 또 혹은 오늘 주제인 은행에서 볼일 보고 나가다가 경사길에 미끄러져 다친다든가 하는 이런 사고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사고들이 그런 가게나 지점의 안전주의 의무를 위반해서 발생한 사고라면 그쪽에서 가입한 보험을 가지고도 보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 배상 책임으로 처리된 실제 손해사정 사례를 다뤄보고자 합니다. 어느 비오는 날에 아주머니 한 분이 은행에 갔어요. 이제 볼일 보러 가시고 볼일 다 마치고 나가시던 도중에 은행 가보셨으면 경사길이 하나 있어요. 그 장애인들 휠체어 밀으라고 그 길에 쫙 미끄러져 넘어지시면서 발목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사고 경위를 씨씨티비로 확인을 하고 환자는 일일구로 실어서 근처 병원에 이송시키고, 그래서 검사를 해봤더니 발목이 골절되고 근도 파열되었습니다. 그래서 긴급수술을 하셨고 병원에 한 달 동안 입원 신세를 져야 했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거 다시 말씀드리면요, 업장을 이용하다가 고객이 혹은 손님이 다쳤을 때 업장 측에 잘못이 있다면 업주에게는 배상 책임이 발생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보험을 가입하였다면 배상 책임 보험을 통해서 업주 대신 보험사가 보상을 대신 해줍니다. 이것이 배상책임 보험이고요. 자동차 보험하고 좀 비슷한 개념이에요. 근데 배상책임 보험을 진행하려면 몇 가지 요건을 확인해야 됩니다. 첫 번째, 배상책임 보험을 업주가 가입했는가입니다. 업주가 책임은 있는데 내가 보험이 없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업주가 스스로 배상을 해야 되는데 업주가 돈을 많이 갖고 있는 경우가 드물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통 소송까지 진행되기 마련이죠. 보험이 있으면 깔끔하게 보험 접수하고 피해자가 배상을 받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두 번째, 다행히 보험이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이 얼마까지의 피해액을 담보하는지 그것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피해자의 과실. 그 사고라는 게 그 업주가 관리를 잘못해서 사고 난 경우도 있지만 사실 내가 주의 깊게 안전을 도모하지 않아서 생기는 사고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떠올려보면서 내가 혹시 주의 깊지 않게 어떤 행동을 했는지 이런 것도 좀 살펴보셔야 되고요. 보험사에서도 사고 경위서를 작성받으면서 그 부분을 유심히 들여다봅니다. 반드시 업주가 잘못해서만 사고가 발생하는 것은 아니기에 그런 것을 자세히 들여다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피해자의 치료 내역. 피해자의 치료 내역은 뭐가 중요하냐? 자, 큰 사고면 입원을 하시겠죠. 입원해서 수술하고 치료를 받으실 거고, 그 다음에 퇴원해서도 통원을 하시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병원비 진료 내역을 차근차근 모아놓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피해액을 산정할 때 일실수익과 치료비를 산정할 때 중요한 자료로 쓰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반드시 유의해 주시고요. 따라서 저는 피해자가 작성한 사고 경위서와 치료 내역, 그리고 병원 자료 등을 토대로 손해사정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손해사정 결과는 우선 첫 번째, 피해자 과실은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로 확인이 되었고요. 두 번째, 환자의 후유증은 발목 십사 퍼센트 한시 오 년으로 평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소득은 그 사람이 사고 당시 주부였어요. 그래서 도시일용 노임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토대로 피해액을 정확하게 산출한 결과 입원 기간의 일실수익은 삼백십육만 원, 퇴원 후 일실수익은 이천삼백삼십일만 원, 치료비는 팔백칠십칠만 원, 함께 삼천오백이십사만 원이었는데 피해자의 과실을 상계하고 나니까 금액이 확 줄어들었죠. 이천사백육십칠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자료는 여러가지 제반사항을 종합하여 삼백만 원으로 산정하여 총 피해액은 이천칠백육십칠만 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손해사정서 제출하였고 보험사에서는 저의 의견을 대부분 받아들여 큰 이견 없이 사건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영업장에서 발생한 사고는 당연히 영업장 주인이나 혹은 영업장에서 가입한 보험을 가지고 보상을 받게 됩니다. 다만 이건 자동차 보험과 다르게 내가 치료비를 먼저 지불을 하고 나중에 정산을 받아야 되는 구조다 보니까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보험사에 항의를 하기도 하고, 저희 같은 사람들과 상담을 할 때 보험사가 이렇게 횡포를 부린다라고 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이 봐요. 그리고 보험사랑 상대할 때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 사람이 잘못한 거를 어떻게 입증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아, 나도 저런 것 때문에 진짜 골치 아픈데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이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셔서 내가 마땅히 받아야 할 보상을 제대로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보험금청 기술 영상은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새로운 보험 이야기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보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